여러분 혹시 들리시나요? 제가 마이크 테스트 하고 할게요. 아, 앞방송 정말 열심히 <laughs> 결편을 통했는데 저 혼자 떠들고 있었어요. 자, 들으신 분, 들리시는 분 들려요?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현타 오는데요? 들리시나요? 자, 들리시면 채팅창에 들려요? 이렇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 말씀이 들리시는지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 자, 들리시나요? 2023초님 들리시나요 혹시? 아, 들려요? 피곤 회도는 들려요? 오케이. 좋아, 시작하겠습니다. 아, 앞방송 신나게 라이브 했는데 소리가 안 들리시 모르고 죄송합니다. 아, 나 다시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 했냐면 이제 다시 못하겠고 요점만 말씀드릴게요. 리플이 SEC한테 또 한 대 맞은 거나 다름없다. 이번 사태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되고요. 왜냐하면 리플이 바이낸스를 때렸다. 근데 아니 <laughs> SEC가 바이낸스를 때렸다. 근데 리플이 한 대 맞은 거나 다름없다. 왜냐면 리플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우리는 리플 투자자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운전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네. 아, 짐벌로 하는 겁니다. 카메라를 목걸이처럼 착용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선 돌아가는 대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실내 분위기는요. ambient light는 그 말리부 선셋, 말리부 느낌, 말리부의 그 해질녘을 형상화한 그런 불빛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때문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시 할게요. 바이낸스 때문에 고생 많으셨다. 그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바이낸스가 아니라 SEC 때문에 여러분이 고생이 참 많으셨다. 그 생각 들고요. 그리고 바이낸스는 장펑자오가 어떻게 진행돼 채팅창을 제가 못 보겠네요. 제가 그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간단하게 5분 정도만 스피치 해드리겠습니다. SEC가 지금 바이낸스를 소송 건 것은 여러 가지 음모일 수 있는데, 저는 오전에 오늘 방송 이렇게 틈나는 대로 여러분께 해드리면서 가장 미심쩍은 부분이 그거였어요.
시속 30km 구간 단속 10.2.
야, 이 언론사에 먼저 그런 엠바고성 그런 이 정보를 뿌렸구나. 그리고 그 뿌린 것을 뉴스에 나오게 해서 그 뉴스를 보고 이 사태를 알게 한 바이낸스가 그걸 알게 한 참 그런 작금의 현실도 상당히 좀 진짜 양아치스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예전에 2021년, 2020년 연말 또는 2021년에 그 SEC가 상장 폐지, 리플을 상장 폐지 시켰을 때 그 상장 폐지란 그 굉장히 신선한 어휘, 이것으로 시장에 충격을 줬잖아요. 근데 상장 폐지라는 것은 주식이 상장 폐지라면 휴지 조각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국내 주식이라면 그런 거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호화폐의 상장 폐지는 전 세계인들이 24시간 투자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설령 A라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됐더라도 B라는 거래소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면 그 암호화폐는 계속 명목을 유지하는 거거든요. 그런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면, 그리고 국내 거래에서 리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리플 거래가 상당히 많은데, 그런 리플 거래량을 포기하면서까지 거래소들이 과연 상장 폐지를 할 수 있을까?
1km 앞에 시속 80km 이동속 단속 구간입니다.
SEC가 우리 전 지구를 다스리는 그런 그런 집단이 아니잖아요.
1km 앞에 시속 60km 이동속 단속 구간입니다.
미국의 투자자들을 보호하겠다는 그런 명목으로 만들어진 게 그 Securities Exchange Commission, 말 그대로 증권거래위원회인데, 근데 상장 폐지? 그러나 그 자체 어휘 자체만으로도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거였다. 이거 하나 말씀드릴 수 있고, 이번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낸스를 거래소를 직접 기소한 것도 상당히 좀 이례적인 것이죠. 그래서 새벽간에 굉장히 충격이었다. 진짜 그 하락장의 마지막을 고하고 그 대세 상승장으로 넘어가는 그 분위기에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정말 참 일단 리플 여러분, 우리 코인키스 구독자분들은 얼마나 또 걱정스러웠을 것이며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방송했던 것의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자면, SEC라는 집단은 믿을 수 없는 집단이고 자가당착에 빠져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임기가 얼마 사실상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그런 게리 겐슬러 휘하에 운영되고 있는 그런 위원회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들이 참
시속 110km 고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곧이곧대로 믿고 싶진 않다.
남았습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이 정상적인 집단에서 또는 정상적인 그런 위원회에서 바이낸스를 이렇게 기소를 했다면, 바이낸스에 소송을 걸었다면 그건 제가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아닌데 그게 어떻게 진짜 이런 충격을 줄 수가 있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1km 앞 휴게소입니다. S 주유소와 SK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26.3km 앞 정안에서 휴게소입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 다음 휴게소에서 좀 쉬겠습니다. 그래서 SEC가 지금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지 알 수 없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되게 아쉬운 그런 게 됐다 라는 생각이 들고 뭐 그렇습니다. 암호화폐라는 게 정말 투자가 쉽지 않아요. 진짜 참 진짜 좀 그런 생각 안 듭니까? SEC가 없었다면, 아니 SEC가 없었다면 아니고 게리 겐슬러가 없었다면, 우리 헤스터 퍼스가 그런 위원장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잠시 후 휴게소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도 들고 참 여러 가지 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만 어쨌든 상황 더 지켜보죠. 네, 더 지켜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운전 중이어서 길게는 못하고요. 자, 오늘 이게 마지막 방송일 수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 힘내서 힘내서 자, 또 오늘 밤 연휴 오늘 마지막이죠? 네, 오늘 잘 푹 쉬셨나요? 저도 이제 올라가서 또 내일부터 정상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또 타이밍 나면 또 방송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잘 들리고 무슨 말씀인지 알았다. 1번 화끈하게 도움해주세요. 1번 캡틴 코리아 1번 보였어요. 고맙습니다. 정원사랑 황상원님 1번. 다들 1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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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보지 못하지만 1번. 다들 화이팅! 다들 화이팅! 진짜 최후의 운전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전운전하겠습니다. 아, 언제 도착하냐고요? 11시 25분에 도착. 화이팅!